안녕하세요. 형제PVC철물입니다. 오늘 영상은 윌로펌프 온라인 전용 help kit 제품이 출시가 되어 협찬이 들어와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유튜브, 블로그를 통해 많은 정보가 공유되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 직접 설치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help kit 제품은 펌프 특성에 맞게 설치에 필요한 안전장비와 설치 도구가 구성된 제품인데요. 협찬받은 제품을 살펴보면서 얘기를 이어갈게요. 구성품 메인으로는 PB 모델 수도용 가압 펌프가 있고요. help kit 구성품으로는 영상을 촬영할 때 손을 다치지 않게 항상 끼고 있는 작업장갑과 그리고 펌프와 부속 연결 시 나사 부위 틈 사이 물이 새지 않게 누수를 차단해주는 테프론 테이프, 그리고 펌프 부속 연결 부위와 배관 부속 연결 시 손으로 조이면 강하게 조일 수 없기 때문에 고정에 필요한 수공구, 몽키 스패너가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펌프 구성품을 살펴보면 PW, PE 가압용 펌프는 싱글 스패너, 테프론 테이프, 작업 장갑이 있고요. PD, PDV 수중 펌프는 호스밴드, 케이블 타이, 작업 장갑이 있습니다. 다른 펌프 모델 구성품을 살펴보면 help kit 개선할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PB 가압용 펌프처럼 PW, P 가압용 펌프 역시 여기 보이시는 싱글 스패너가 아닌 몽키 스패너가 있었다면 설치 해체 작업을 모두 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싱글 스패너는 펌프 제품을 설치할 때는 필요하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하다가 후렌지 부분 누수가 되는 경우에만 볼트너트를 풀게 됩니다. 사용 확률이 많이 떨어지는 수공구인데다가 펌프를 설치할 때 배관 부속 연결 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몽키 스패너가 집에 있으시겠지만 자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디에 놔뒀는지 모르거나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몽키 스패너가 구성품에 있었다면 후렌지, 볼트너트와 배관 부속 둘 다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설치에 꼭 필요한 help kit 취지에 맞게 바꿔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PD, PDV 수중 펌프에 포함되어 있는 케이블 타이인데요. 케이블 타이 사용 매뉴얼을 살펴보며 여러 개로 고리 작업을 한 후 물에서 손쉽게 뺄 수 있어 작업이 편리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점은 연결된 케이블 타이는 물이나 햇빛에 노출되게 되면 금방 끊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여러 번 사용을 할 수 없는데요. 보완을 한다면 플라스틱 케이블 타이보다 내구성이 좋은 실리콘 재질 케이블 타이로 바꿔주시거나 고리가 있는 튼튼한 긴 와이어 제품으로 바꾼다면 효율이 뛰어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윌로펌프 PB 수도용 가압용 펌프를 선택한 이유를 설명해 드릴 텐데요. 예전 영상에서 비수도용 제품 PB 가압용 펌프와 PW 가압용 펌프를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비수도용 제품은 장기간 사용하게 되며 펌프 내부 이 부분이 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녹이 발생합니다. 물이 거쳐가는 이동 구간이기 때문에 물이 오염되는데요. 여기서 발생되는 녹으로 인해 집안에서 사용되는 샤워기, 세면대, 주방수전, 수도꼭지 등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녹물이 섞여 나오기 때문에 수도용으로는 사용이 불가능하며 아토피가 있는 자녀분들이나 알러지가 있는 분들께 좋지 않습니다. 녹물을 차단하려고 필터 제품을 사용하더라도 금방 더러워져 자주 교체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전 제품들도 물탱크에서 나오는 이물질과 펌프에서 발생하는 녹으로 인해 수전 내부가 금방 막히고 고장나게 됩니다. PB 비수도용 제품과 틀리게 PB 수도용 제품은 물이 강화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내에서만 물이 이동하기 때문에 녹물이 발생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격은 조금 더 비싸지만 비수도용 제품보다 내구성도 뛰어나고 깨끗한 물을 직수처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수도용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PBS 138MA 가압용 펌프, PBS 250MA 가압용 펌프 제품입니다. 두 제품은 한 가구 가정용 수도용 펌프 제품이고요. 현재 두 제품을 가장 많이 설치를 합니다. 쉽게 설명해드리면 동시에 물을 사용 시 PBS 138MA는 수도 1개에서 2개가 사용이 가능하며 PBS 250MA는 수도 2개에서 3개가 가능합니다. 물을 많이 사용하는 집일 경우 PBS 250MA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 부분 설명이 중요한데요. PBS 138MA는 20mm 플라스틱 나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XL용 20에 15 속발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부속을 연결하게 되면 가정 수도용 사이즈 15mm XL 배관이 연결이 가능합니다. 다른 배관 부속으로 연결하고 싶다면 스댄레 주샤 20에 15 부속을 연결한 후 다양한 배관 15mm 발소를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PBS 250MA 제품 역시 동일하게 20mm 신주 나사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PBS 138MA 제품과 틀리게 사이즈를 줄일 수 있는 XL용 20에 15 속발수 부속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PBS 250MA 펌프를 설치하려면 가정수도에 맞게 15mm로 배관 사이즈를 낮춰야 하는데요. 부속품이 없기 때문에 추가 부속 구매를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데요. 현재도 수도가 15mm XL 배관인 집들이 많기 때문에 구성품에 동일하게 XL용 20에 15 속발수 부속이 포함되어 있다면 좋을 텐데 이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하향식 저소음 가압용 펌프 설치 방법입니다. 설치 위치는 보일러와 계량기 중간 부분, 냉수가 지나가는 부분에 설치를 해야 합니다. 가압용 펌프는 온수에 설치 시 녹물이 생길 수 있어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냉수 쪽에 꼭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 고장이 날 경우 계량기나 직수밸브를 잠글 수 있어 수리할 때 편합니다. 바닥면이 평평한 곳에 설치를 해야 합니다. 계량기를 잠근 후 보일러와 계량기 사이에 설치하고 싶으신 부분을 정한 후 가압용 펌프 길이보다 짧게 배관을 자릅니다. 가압용 펌프 한쪽 부분을 연결한 후 반대 부분의 간격을 맞추기 위해서 조금씩 잘라도 되기 때문입니다. 나사 부분에 테프론을 작업한 후 포함된 부속 20에 15 속발소를 사용해서 X에 15mm를 사용하거나 PB, 주름각, P 등 다른 배관 부속을 사용하실 때는 레추샤 20에 15를 연결해서 발소 부속을 연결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가압용 펌프 화살표 방향은 보일러로 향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물을 밀어줍니다. 반대로 설치하시면 안됩니다. 여기 보시면 로컬 스위치라고 있습니다. 한 칸은 자동, 0은 정지, 두 칸은 수동입니다. 관리를 하지 못한다면 수동을 하시면 안됩니다. 물이 없을 때도 펌프가 계속 돌아 모터가 타는 경우가 생깁니다. 소비자분들은 자동으로 설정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저소음 제품이지만 예민하신 분들은 펌프에서 나는 소리에 잠을 주무시지 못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펌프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는 방진고무나 스티로폰을 밑에 깔고 펌프를 위에 올려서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펌프 틈, 여기저기 틈으로 물이 들어가면 좋지 않기 때문에 빨간 고무통을 배관을 통과할 수 있게 양쪽 부분에 구멍을 낸 후 펌프에 달린 전선 플러그를 콘센트에 연결한 후 물이 들어가지 않게 덮으면 설치가 끝이 납니다. 자동급수용 가압용 펌프 설치 방법입니다. 힘은 좋으나 소음이 심하기 때문에 집안에는 설치를 하지 못합니다. 설치 위치는 물탱크, 토출구 피팅 밸브 앞쪽에 물을 사용할 수 있게 집안 수도로 들어가는 부분 배관을 자른 후 중간에 설치를 합니다. 화살표 방향은 계량기를 향하게 설치합니다. 양쪽에 속나사 부분이 20mm이기 때문에 부싱 20에 15에 발소 부속을 연결한 후 가압용 펌프 양쪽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난 후 배관을 연결을 합니다. 설치 후에는 이 바닥 부분에 벽돌을 양쪽에 받쳐서 높이를 올립니다. 옥상에 설치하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는 날 펌프가 물에 잠기지 않게 해야 합니다. 고장이 나거나 녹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소음 가압 펌프 설치랑 동일하게 펌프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고무통 밑부분 양쪽에 배관을 통과할 수 있게 구멍을 낸 뒤 펌프 전선 플러그를 콘센트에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펌프랑 콘센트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같이 고무통으로 덮습니다. 이렇게 하면 설치 방법이 끝이 납니다. 영상 촬영 전 윌로펌프 마케팅 담당자분과 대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품질 좋은 제품을 생산하는 데 노력하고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회사라는 말을 강조하시더라고요. 저 역시도 질 나쁜 제품을 거르고 최대한 하자 없는 제품을 선택해서 판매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펌프 제품도 녹물이 발생하는 비수도용 제품은 점차 사용이 줄어들 거고요. 언젠가 모든 제품이 건강을 생각하는 수도용 제품으로 바뀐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제품 소개할 수 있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윌로펌프 공식 스토어 소개를 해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형제PVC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윌로펌프 온라인 공식 스토어를 들어가시면 다양한 help kit, 펌프 제품을 우선 판매하고 있습니다. Help kit 제품 외에도 단일, 다양한 펌프 제품을 판매하고 있으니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매하기 힘든 수리 부품 역시 판매하고 있으니 펌프 교체 없이 부품 수리도 가능합니다. 공식 스토어 링크는 유튜브 제목을 클릭하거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안녕 눌러주세요. 알림도 눌러줄 거죠? 꼭이요.